오백 년이 흐른 뒤에 일했다. 불상이 등장하기 전까지 부처 사리를 봉안한 불탑 중심의 신앙이 주를 이뤘다. 불상이 처음 만들어질 때는 약 일 세기경으로 간다라라고 불리는 인도 북서부 파키스탄의 페샤와르 지방에서 만들어진 것으로 추정된다. 간다라 지방은 동서양을 잇는 길목에 있어서 예부터 서남아시아 및 중앙아시아와 인도, 중국의 여러 문화가 교류하던 곳이다. 간다라 지방의 초기 불교도들은 불상을 제작하지 않았다. 그러나 알렉산드로스 대왕의 진출과 함께 인간의 모습을 빌려서 신상을 만들던 그리스 사람들의 조각 기술과 전통이 간다라 지역 사람들에게 전래돼서 불상이 만들어지기 시작했다. 간다라 지방에서 만들어진 초기 불상을 보면 그리스 문화의 영향이 확연히 드러난다. 깊은 눈에 우뚝 솟은 콧대, 물결 모양의 머리칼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잡힌 옷주름은 그리스풍의 아폴론 조각상에서도 볼 수 있는 것이다. 이와 같이 간다라 불상은 인도풍의 불교적인 요소와 그리스적인 헬레니즘 요소가 혼재됐다. 이런 이유로 간다라 불상은 헬레니즘화된 부처 또는 인도화된 아폴론이라고 부르기도 한다. 간다라 미술은 마우리아 왕조의 아소카 왕과 쿠산 왕조의 카시니카 왕 때의 전성기를 맺었다. 이때는 미소 띈 채 명상에 잠긴 듯한 얼굴, 길게 늘어진 미간 사이의 백호같이 그리스 신상과는 많이 다른 인도적인 모습의 불상이 제작되기도 했다. 인도 아잔타 석굴의 불상은 간다라 미술의 대표적인 불상이다. 이후 간다라 미술은 중국 윈강 석불을 거쳐서 한국 석굴암, 일본 호류사로 전파돼서 동아시아 불교 미술에 큰 영향을 끼쳤다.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아프가니스탄 하타 바미안 석불 오십육 미터로 세계 최대의 높이 석불이다. 그러나 아프가니스탄의 이슬람 무장단체인 탈레반의 폭격으로 사라졌다. 인도, 파키스탄, 방글라데시의 분리 원인은 무엇이었을까? 세계 제이 인구 대국인 인도, 그리고 동서에 있는 파키스탄, 방글라데시는 육십 년 전까지만 해도 하나의 나라였다. 그러나 인도가 영국의 식민 지배에서 독립한 이후 정치적인 격변을 겪으면서 종교로 얘네들이 강대국이 분화시켜서 우리나라 이념으로 분화시켰고 인도, 파키스탄, 방글라데시로 분리됐다. 이는 인도 주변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힌두교와 소수인 이슬람교 사이에서 뿌리 깊은 대립과 갈등에서 비롯됐다. 힌두교도가 대부분인 인도의 이슬람 세력이 침입 시작한 것은 팔 세기부터였다. 조금씩 인도를 침입하던 이슬람 세력은 바부르가 인도의 혼란의 틈을 타서 갠지스강 유역을 정복하고 델리를 수도로 삼아서 무굴 제국을 세우면서 완전히 뿌리내리기 시작했다. 무굴이란 아랍어로 몽골을 뜻하는데 이는 바부르가 징기스칸의 후손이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이다. 무굴 제국은 다수 주민 힌두교도를 회유하지 않고서는 인도를 하나의 제국으로 만들 수 있음을 알았다. 그래서 힌두교에 대한 차별을 없애고 힌두교도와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데 힘썼다. 이 때문에 무굴 제국은 인도의 반도 전역으로 영토를 확장할 수가 있었고 인도에는 이슬람 세력이 뿌리낼 수가 있었다. 그러나 너무 급진적으로 인도 전체의 이슬람화를 추진하면서 힌두교도들의 불만을 사서 결국 제국은 혼란에 휩싸이게 된다. 무굴 제국이 혼란에 빠진 십팔 세기 무렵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던 영국은 자유통상권을 얻으면서 점차 세력을 넓혀나갔다. 십구 세기 되자 마침내 영국은 무굴 제국을 무너뜨리고 인도를 식민지로 삼았다. 영국은 인도를 지배하면서 주민들 간의 단결을 막기 위해서 서로 다른 민족과 종교를 교묘하게 이용하는 대립시키는 정책을 폈다. 그러나 힌두교 지도자 마하트마 간디가 이끄는 인도 국민회의와 이슬람교 무하마드 알리 지나가 이끄는 전 인도 이슬람 연맹이 일치단결하여 독립운동을 주도했다. 인도는 천구백사십칠 년 영국으로부터 독립할 수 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소수의 이슬람교들은 힌두교의 지배에서 벗어나서 따로 이슬람 국가를 세우려고 했다. 마침내 인도에서 분리된 이슬람 국가가 세워졌는데 이 나라가 바로 파키스탄. 이 과정에서 수십만 명이 사망했으며 영토가 확장되면서 천오백만 명의 주민들이 힌두교는 인도로, 이슬람교도는 파키스탄으로 이동해야 했다. 천구백사십칠 년 파키스탄에서 처음으로 인도를 사이에 두고 동쪽과 서쪽으로 분리된 형태로 독립했는데 이는 벵골 분할령 때문이다. 벵골 분할령이란 천구백삼 년에 영국 지배 당시 행정의 편의를 도모한다는 명분하에서 반영 운동이 활발한 벵골만 지역을 분할해서 서벵골은 힌두교도의 거주지역과 동벵골의 이슬람교도 거주지역으로 분리하면서 통치한 것을 말한다. 동서 파키스탄은 지리적으로 천육백 킬로미터나 떨어졌을 뿐만 아니라 언어, 문화, 전통에도 큰 차이가 있었지만 인도에 대한 불신으로 한 국가를 이루었을 뿐이다. 정치와 경제는 모두 서파키스탄에 관여했기 때문에 열세에 있었던 동파키스탄은 서파키스탄의 식민지라 다름없다. 이에 동파키스탄은 독립을 요구했고 이에 반대하는 서파키스탄과 동파키스탄 사이에 내전이 발발했다. 결국 천구백칠십일 년 인도의 지원을 받은 동파키스탄은 웃기네요. <laughs> 전쟁에 승리해서 벵골의 나라를 뜻하는 방글라데시로 동, 국명을 바꿔서 독립했다. 현재도 인도에서 다수의 힌두교들과 소수의 이슬람교 사이에서 충돌이 일어났다. 이천팔 년 인도 뭄바이에서 발생한 테러는 이슬람 세력이 파키스탄의 무장단체에 의한 것이었다. 굉장히 사이가 안 좋죠. 예, 인도, 인도는 파키스탄. 그 카시미르 지역이 분쟁 지역이죠. 예. 카시미르는 캐시미어 염소의 연한 털로 짠 캐시미어로 유명한 것으로 인도, 파키스탄, 중국에 둘러싸여 있으며 천백만 명이 거주하는 산악지대였다. 그런데 인도 독립 당시 인도와 파키스탄 간의 명확한 국경선이 그어지지 않은 분쟁지대가 됐다. 이 지역을 둘러싸고 대립한 인도와 파키스탄 모두 핵무기를 보유하고 있어서 자칫하면 핵전쟁으로 일어날 가능성 있게 세계의 이목이 쏠리는 곳이다. 카슈미르 분쟁의 원인은 카슈미르 영, 지방의 영토 귀속 문제였으나 보다 본질적으로는 십 세기부터 이어온 이슬람교와 힌두교 간의 종교적인 대립이다. 천구백사십칠 년 파키스탄이 분리될 때는 카슈미르 주민이 절대다수인 이슬람교도들은 파키스탄으로 편입을 요구했으나 지방 토호왕이었던 마즈 마흐라자 하리싱이 인도로 편입을 결정해서 이때부터 분쟁이 시작됐다. 타지마할은 세계 건축미의 불가사의로 일컬어진 흰 대리석의 조각 예술의 극치로 타지마할을 보지 않고는 인도를 여행했다는 말을 하지 말라는 말이 있을 정도다. 순백의 대리석은 태양의 각도에 따라서 하루에도 몇 번씩 빛깔이 달라지며 건물과 입구의 소름 및 정원의 완벽한 좌우대칭은 정갈미, 균형미와 정갈함을 느끼게 한다. 천구백팔십삼 년 타지마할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되면서 인도에 위치한 이슬람 예술의 보석이며 인류가 보편적으로 감탄할 수 있는 걸작이라는 평가를 받았다. 뭄타즈 마할 왕비는 왕비를 출산하던 중 젊은 나이로 숨지고 말았다. 타지마할은 왕비를 끔찍이 사랑했던 사자한 대제가 그녀 넋을 위로하고자 만든 것이다. 외국의 건축가와 기술자, 최고급 자재 등을 조달하면서 이십이 년 동안 매년 이만 명의 인부가 동원된 대공사였다. 사자한은 이 세상에 보다 더 아름다운 대리석 건물을 짓지 못하기 위해서 타지마할이 완공된 후 여기에 동원된 유명한 석공들의 손가락을 잘랐다고 한다. 야, 무섭네요. 네.
힌두교들에게 소란 어떤 존재일까? 힌두교들은 소를 신성시해서 소고기 먹는 것을 금한다. 힌두교들의 소는 어떤 존재일까? 힌두교는 아리아인들의 종교였던 바라문교가 인도 원주민의 토착 신, 민간 신앙과 융합한 이후에 불교의 영향을 받으면서 점차 종교 형태를 갖춘 인도의 고대 민족 종교이다. 힌두교는 천지 창조의 신인 브라마, 파괴의 신 시와 유지의 신 비슈누와 세 주신의 수백 수천 명의 신을 모시는 다신교다. 삼억 삼천이라고 하죠. 인도 숫자보다 많다. 힌두교는 소는 세 주신이 머무는 신성한 생명체다. 숫소는 남근상 링과 함께 시바 신앙의 상징이며 암소는 지모의 여신의 상징으로 크리슈나 신이 타고 다니는 교통수단이자 수행원으로 통한다. 그래서 인도에서는 소에게 체벌을 가하거나 해를 끼치는 행위는 힌두교에 반하는 행위가 된다. 인도에서는 소가 차를 막아도 소가 피할 때까지 기다리며 거리를 돌아다니는 소가 부엌에 들어와도 나갈 때까지 마냥 기다린다. 인도에서는 햄버거에도 소고기 아닌 주로 닭고기를 쓴다고 한다. 기원전 천오백 년경 인도에 침입한 아리아인들은 바라문교도로서 소를 산채로 제물로 바쳤다. 이로써 처음에는 소에 대한 금기가 없었음을 알 수가 있다. 그러나 유목사회에서 생활했던 아리아인들이 인도의 갠지스 강변으로 정착한 이후 고온다습한 기후 조건에 적응하면서 점차 농경사회로 전향하게 돼서 소 가치와 위상이 변화됐다. 농경이 본격화되면서 인구가 급증했으며 이를 부양할 농업 생산량을 증대시키기 위해서 더 많은 농지가 필요했다. 단단한 흙을 일구는 힘센 숫소는 없어서는 안 될 귀중한 노동력이었으며 암소는 우유와 유제품 같은 식료품을 안정적으로 공급하는 주요 식량원이었다. 식용할 고기를 얻기 위해서 초지와 사료 작물을 재배하는 것보다 소의 노동력을 이용해서 농지를 개간한 것이 몇 배나 큰 이익이 됐다. 이러한 사회 경제적인 요인에 의해서 소는 점차 사람들에게 신성한 가축으로 인식됐다. 그러나 이러한 요인 외에는 종교적 문화적 현상 때문에 소를 신성하게 됐다는 의견이 점차 설득력을 얻었다. 힌두교가 인도인들 사이에서 널리 전파될 무렵 힌두교 모체인 바라문교 계급제도에 대한 폐해와 모순을 지적하면서 등장한 불교가, 종교가 불교였다. 이 당시 불교 또한 널리 교세를 확장하고 있었다. 소고기에 대한 금기는 힌두교가 불교와 경쟁에서 종교적인 헤게모니를 장악해서 벌인 특별한 의식이 나중에 제도화된 것으로 나타났다고 볼 수 있다. 힌두교도의 신 자체인 갠지스강, 기원전 천오백 년경 아리아인 침입에서 드라비다족을 내몰아서 데칸고원으로 쫓아내면서 드라비다족 가운데 일부는 갠지스강 유역에 정착했다. 평화지역을 흐르는 갠지스강이 이 년에 한 번에서 한 번씩 대홍수를 일으켜서 주변 지대를 곡창지대로 만들어줬다. 이렇게 갠지스강은 새로운 인도 문명의 중심이 되었고 오늘날 힌두교들에게는 신 그 자체는 성스러운 강이 됐다. 갠지스강은 인도에서 강가라고 불리는데 한국이랑 똑같죠. 예, 산스크리트어가 한국이랑 비슷하죠. 강가는 신의 어머니란 뜻이다. 힌두교도는 종교적인 정화를 위해서 갠지스강에서 목욕을 하며 죽어서 이곳에 뿌려지면 윤회가 끝난다는 믿음을 가지고 산다. 인도인 하면 떠오르는 수염과 터번과 수염은 무엇을 상징하는가? 인도에서 하얀 상하의 수염을 길게 늘어뜨리고 머리에 터번을 두른 남자를 볼 수 있다. 그 특이한 유형은 인도인을 대표하는 모습으로 여겨진다. 하지만 긴 수염과 터번은 남성 시크교도 상징일 뿐이다. 시크교는 십오 세기 초 인도 북서부 펀잡 지방에서 창시되었으며 이슬람교와 힌두교 대립을 해소하고 두 종교 사이의 사상을 융합한 종교다. 또한 시크교는 개혁적 성격을 띠고 있어 이슬람의 여성차별과 힌두교 계급제도인 카스트를 철저히 배격했다. 시크교는 철저히 평화주의에 기반한 종교였다. 하지만 이슬람교 박해와 탄압이 시작되자 지도자 고빈드 싱, 싱이란 그 성이 많이 맞지 않습니까? 순수란 뜻의 군사조직인 칼사를 결성하여 교단의 전투성을 강조하고 있다. 펀잡 지방에서 군사를 키운 시크교들은 영국 통, 식민 통치에서 영국군과 싸웠으나 패해서 많은 교도가 처형당했다. 십칠 세기 말 고빈드 싱에 의해서 오늘날 시크교도의 독특한 옷차림이 제조됐다. 먼저 신으로부터 부여받은 신체는 그대로 보존했고 머리와 수염 깎아서는 안 되었다. 머리가 주체할 수 없이 길어지자 이를 둥글게 물어서 고정시키기 위해서 터번이 생겼다. 터번은 시크교도에 대한 충성심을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에 남성들은 터번을 꼭 써야 한다. 아울러 조직의 단결심을 의미하는 팔찌와 진리 수호를 위한 단검, 무릎 아래로 내려가지 않는 짧은 바지, 그리고 긴 머리와 이를 닦는 데 필요한 나무비, 이렇게 다섯 가지가 시크교도를 상징했다. 시크교에서는 술, 담배를 금했고 시크교도는 근면하고 성실한 사람들이었다. 이들 대부분은 상인이나 공인이었는데 특히 해외 무역에 종사하는 사람들 가운데 시크교도가 많다. 해외 무역에 나섰던 시크교들의 독특한 모습이 여러 나라에 전해지면서 이들이 일반적인 인도인의 모습이라고 여겨진 것이다. 최근 시크교도 가운데 젊은 세대는 머리를 자르고 터번을 벗기도 하며 시크계 공동체의 지도자들의 고민이 깊어가고 있다. 구일일 테러 이후 영국의 보안, 공항 보안 공색이 강화되면서 시크교도 터번을 벗겨서 조사한 일이 있었다. 시크교도가 미국에 입국하면서 테러용 무기를 터번 속에 감추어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다. 미국의 시크교도는 크게 반발했으며 뭐 엑스레이 찍으면 되는데 그러네. 유대인들과 차별과 더욱 붕괴했다. 유대인들의 전통 모자인 야르물케는 보안 검색에서 제외됐기 때문이다. 아바드는 이슬람의 식민 도시를 뜻하는 접미사. 무굴 제국은 제삼 황제인 악바르 대제 때 최대 번영을 맞는다. 인도에서 마우리아왕조 아소카 왕 이래로 가장 위대한 지배자로 알리는 악바르 대제는 아리안의 집이란 뜻으로 아그라시와 아그라성을 건설했다. 그리고 이슬람의 식민 도시를 뜻하는 접미사 아바드가 붙은 도시를 곳곳에 건설했다. 아마다바드, 남인도의 하이데라바드 등이 바로 그 도시다. 인더스 문명이 멸망한 이유는 무엇일까? 기원전 이천오백 년 인더스강 유역에서 인대 사 대 문명 중 하나인 인더스 문명이 탄생했다. 그 중심지는 죽음의 언덕이라는 뜻의 모헨조다로 그리고 하라파였다. 특히 모헨조다로는 목욕탕, 곡물창고, 집회장 등 같은 대규모 건물들이 즐비했으며 뛰어난 위생설비로 도시체제를 잘 가지고 있었다. 모헨조다로에서는 동서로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남북으로 약 일 점 일 킬로미터에 달하는 도시구역에 바둑판 모양의 시가지가 질서정연하게 정비되어 있었다. 그런데 이렇게 뛰어난 문명체계를 구축했던 인더스 문명이 어떻게 급작스럽게 멸망했는지는 그 수수께끼로 남아있었다. 지금까지 기원전 천오백 년경 아리아인의 침입받아서 멸망을 주된 원인으로 봤다. 그러나 최근 방사선 동위원소를 통해서 정밀 측정한 결과 인더스 문명은 기원전 이천육백 년에서 기원전 천팔백 년에 존속한 것으로 나타났다. 그렇다면 인더스 문명의 멸망 시기 아리아인 침입 시기에는 약 삼백 년이나 공백이 생긴다. 결과대로면 아리안이 침입한 것도 아니죠. 예, 서양인들이 지네 우세하게 하려고 아리안이 이제 서양인이니까 그랬다는 거짓말하는 거죠. 신앙시 교수님 소리면 그럽니다. 결과대로는 인더스 문명 아리안인의 침입 이전인 기원전 천팔백 년에 이미 멸망했기 때문이다. 인더스 문명을 집어삼킨 것은 모헨조다로를 비롯해서 하라파, 찬후다로, 네사파르, 카라반간 등의 도시를 건설하는 데 쓰인 벽돌이었다. 인더스 문명권에 존재했던 도시들은 모두 블록은 벽돌로 완성된 계획도시다. 각 도시들을 건설하기 위해서는 막대한 양의 벽돌이 필요했고 벽돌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엄청난 양의 나무가 있었다. 결국 인더스강 유역의 수많은 산림이 벌목되어서 땔나무로 쓰였고 이것으로 부족해서 다른 곳에서도 실어와야 했다. 산림이 모두 잘려나간 빈동산에 비가 포물이 내릴 때마다 홍수가 일어나서 농경지와 도시 곳곳에 물이 잠겼다. 이 과정에서 주변 농경지대에 염분이 축적되면서 염해가 심해져서 농사를 지을 수가 없었고 인구 밀집 지역에서는 전염병이 발생했다. 사람들은 도시를 떠날 수밖에 없어 찬란하게 피어났던 도시 문명은 자취를 감췄다. 아리아인들의 고향은 메마른 초원이었다. 초원에서 살았던 사람들에게 인더스강은 너무나 거대해 보여서 마치 바다와 같다. 인더스는 강, 바다를 뜻하는 산스크리트어는 신두에서 유래한 말이다. 페르시아인의 신두는 H 발음을 덧붙여서 힌두라고 불렸다. 이는 후에 인도를 대표하는 종교인 힌두교 어원이며 오늘날 인도 국명의 어원이기도 하다. 이런 의미에서 인더스강은 인도인의 정신적 고향이라고 할 수 있다. 스리랑카가 인도양 눈물로 불리는 까닭은 무엇인가? 국토의 생김새가 눈물방울과 비슷하여 인도양의 눈물이라 불리는 섬나라 스리랑카. 최근에 어, 모라토리움 선언했더라고요. 음. 빛나는 섬이라는 뜻을 가진 스리랑카는 천구백사십팔 년 영국의 식민지배에서 독립했다. 저는 한번 가보고 싶어요. 네. 스리랑카의 현대사는 불교도인 싱할리족과 힌두교인 타밀족 간의 대립과 반복으로 점철된 분쟁의 역사다. 스리랑카 전체 인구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민족은 싱할리족이다. 이들은 기원전 오백 년경 인도 북부에서 건너온 아리안계로 선주민 베다족을 정복하고 왕국을 건설했다. 싱할리는 싱할리어로 사자의 자손이라는 뜻인데 스리랑카 국, 국기에 칼을 든 사자가 그려지는 것은 이 때문이다. 싱할리족의 대부분은 인도에서 전래된 불교를 신봉하고 있다. 기원전 이 세기부터는 남인도에서 드라비다계 타밀족이 침입하기 시작했는데 타밀족은 최북단 자프나 반도에서 왕국을 세우고 점차 남쪽으로 세력을 넓혀서 싱할리족을 위협하게 이르렀다. 영국의 식민 통치 당시 남북의 싱할리족은 끈질기게 저항했다. 이 때문에 영국은 홍차 플랜테이션에 필요한 노동력을 지속적으로 확보하기 어렵고 이를 위해서 인도에서 타밀족 노동자들을 대거 강제 이주시켰다. 천구백사십팔 년 영국으로부터 독립했으나 독립과 함께 최대의 민족인 싱할리족과 소수민족을 대표하는 타밀족 간의 격렬한 싸움이 시작됐다. 압도적 우위에 있는 싱할리족은 정권을 장악해서 타밀족의 토지를 몰수한 등 타밀족에 대한 차별 정책을 폈다. 천구백오십오 년 오십육 년 싱할리어를 스리랑카 공용어로 한 것을 계기로 타밀족은 타밀족만의 연방제 국가 수립을 위해서 독립을 요구했다. 게다가 천구백칠십이 년 나라 이름 실론에서 스리랑카 공화국을 바꾸면서 실론 불교도들의 보호육성을 국가 의무로 하는 내용을 헌법에 명기하자 힌두교도인 타밀족은 분리 독립을 위해서 게릴라 타밀 엘람 해방 호랑이를 결성해서 무력투쟁에 맞섰다. 인도 정부는 천구백팔십칠 년 스리랑카 내에 있는 자국민인 타밀족을 구한다는 명분을 내세워서 분쟁에 적극 개입하게 됐다. 이천구 년 스리랑카 정부군과 타밀 반군 소탕작전이 성공을 거두면서 싱할리족과 타밀족 간의 내전은 막을 내렸다. 대륙의 심장 중앙아시아 오 개국은 어딘가? 천구백구십일 년 소련의 붕괴로 소비에트 연방을 이뤘던 여러 공화국들이 분리 독립했다. 독립국 가운데 중국의 신장 웰, 웰요월 자치구와 서구의 파스, 카스피해 사이에서 카자흐스탄, 투르크메니스탄, 우즈베키스탄, 타지키스탄, 키르기스탄은 탄자 붙은 것 자체가 땅이라는 뜻이죠. 예. 카자흐스탄은 단군의 나라 카자흐스탄 김정민 박사 때문에 유명해졌죠. 유라시아 대륙의 중앙부에 위치하고 있어서 대륙의 심장이로 불린다. 인류역사에서 이들 다섯 개국이 위치한 중앙아시아 초원지대는 격동의 근원지였다. 탁월한 기동성을 지닌 이곳의 유목민족은 동쪽으로 중국 문화권, 서쪽으로는 페르시아와 이슬람 문화권과 충돌하면서 동서문화 교류에 큰 역할을 했다. 이들 다섯 개국의 공통점은 유목과 오아시스 농경문화의 전통을 지녔으며 이슬람교를 신봉한다는 것이다. 이런 이유로 이들 나라를 중앙아시아 오 개국이라 부르기도 한다. 중앙아시아 지역은 칠 세기 말에 침입한 아랍계 이슬람 왕조인 우마이야 왕조의 아바스 왕조의 지배를 받으면서 이슬람화했다. 십일 세기에는 튀르크계 이슬람 왕조인 셀주크 제국과 오스만 제국의 지배 아래 이슬람 문화가 확고히 뿌리내렸다. 소련은 몽골은 뺐네요. 이 지역을 튀르크인의 땅이라는 뜻으로 투르키스탄이라고 불렀다. 튀르크족을 돌궐족이라고 했는데 중앙아시아 일대의 튀르크족은 서돌궐족이다. 이들이 서진해서 세운 나라가 바로 셀주크 제국과 오스만 제국이다. 그러나 중앙아시아 오 개국 모두가 튀르크계 민족은 아니다. 오 개국 가운데 타지키스탄은 페르시아계의 민족이 주를 이루는데 과거 사산조 페르시아가 아프가니스탄과 타지키스탄 일대를 지배했기 때문이다. 과거 중앙아시아 오 개국은 이슬람이나 테두리 안에서 공존하고 있기 때문에 민족이란 개념이 그다지 중요시되지 않았다. 그러나 독립 후 근대 과정에서 민족 자기를 부르짖는 민족주의 운동이 서서히 고개를 들면서 민족 갈등이 야기되고 있다. 튀르크계 국가의 맹주를 자처해야 하는 터키를 중심으로 한 범투르크주의와 페르시아 제국의 영광을 간직한 이란이 중심이 된 범이란주의가 팽팽히 맞서고 있는 것이다. 중앙아시아와 중부아시아의 차이, 중앙아시아 지리 문화적 경계가 뚜렷하지 않아서 중앙아시아를 규정하는 데는 어려운 점이 있다. 중앙아시아라는 명칭을 처음 사용한 사람은 십구 세기 중반 독일의 지리학자는 훔볼트다. 그가 훔볼트 대학이었죠. 독일에. 동쪽으로 만주 지역인 싱안닝, 흥안령 산맥에서 서쪽에서 카스피해까지, 남쪽에서 히말라야 산맥까지, 북쪽은 알타이 산맥까지를 중앙아시아라고 봤다. 이것이 전통적으로 중앙아시아를 규정해온 개념이다. 그러나 지리문화적 개념에서 중앙아시아는 아시아 중심이라고 할 수 있다. 오히려 중간아시아 혹은 중부아시아, 미들 아시아라고 표현한 것이 더 정확할 것이다. 굉장히 이 책이 굉장히 요약을 잘했어요. 예, 중요한 거 있고 상식적인 것도 많고, 물론 이제 뭐 제가 아는 것도 있지만, 왜 중앙아시아 이슬람교들은 돼지고기를 먹을까? 그렇습니까? 아, 처음 들어봤네요. 예. 이슬람 문화권에서는 돼지고기를 엄격히 금지하고 있다. 이슬람교도들의 돼지고기에 대한 혐오는 상당하여 돼지고기 햄 통조림을 냉장고에서 본 학생이 그 이후로 냉장고 문을 절대 열지 않았다는 말이 있을 정도다. 사실 이슬람교들 자신들도 알라가 코란을 통해서 먹지 말라고 지시했다고 말할 뿐 왜 돼지고기를 먹지 않는지에 대해서는 정확한 근거를 제시하지 못한다. 코란은 죽은 고기와 피와 돼지고기를 먹지 말라. 그러나 고의가 아니고 어쩔 수 없이 먹는 경우는 죄악이 아니라 했으니 알라께서는 진실로 관용과 자비로 충만하신 분이라는 말이 있다. 알라가 돼지고기 먹는 것을 금한 것에 대해서는 학자마다 그 생각이 다르다. 의학자들은 돼지에 있는 기생충이 인간의 몸에 해롭기 때문이라고 하며 일부 학자들은 돼지의 습성이 불결하고 더러운 것을 잘 씻지 않는다고 하네. 그렇지 않죠. 예. 없으니까 안 씻는 거죠. 사람들이 그렇게 키우니까. 이것이 몸가짐이 엄격한 이슬람 사회와 맞지 않기 때문이라고 한다. 다른 견해로는 무더운 사막 기후에서 돼지고기가 쉽게 부패하여 식중독이 걸릴 위험성이 크기 때문에 소, 양 등은 고기 외 우유, 버터, 양모 등의 부산물을 제공했지만 돼지는 노역에 쓸 수 없고 고기 외에 특별한 이용 가치가 없기 때문이라는 견해가 있다. 물을 좀 많이 먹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돼지가. 식중독설도 좀 맞고요. 하지만 끊임없이 이동해야 하는 유목 중심의 이슬람권에서는 사회경제적 특성이 돼지 생태를 접목해보면 명쾌한 답을 얻을 수가 있다. 돼지는 정착 농민이 기르는 가축이기 때문에 원거리를 이동해야 하는 유목민이 기르긴 부적합하다. 또한 습한 기후에 사는 동물이기 때문에 낮 기온이 오십 도에 육박하는 건조지대에는 살 수 없다. 돼지는 잡식성 동물로 곡물을 주로 먹는데 곡물이 부족한 이슬람 사회에서 돼지는 인간과 경쟁관계에 놓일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면 이슬람 사회에서 돼지고기를 금한 것은 이슬람권 사람들이 서, 생활에서 터전한 지혜의 하나로 여겨졌다. 그렇지만 모두 이슬람 사회가 돼지고기를 금하는 것이 아니다. 코란은 굶주렸거나 불가항력적인 경우 인정하며 아무 고기든 먹을 수 있게 하고 있다. 중앙아시아 국가들의 전 국민 팔십 퍼센트 이상이 이슬람교도인 이슬람 국가지만 이곳에선 돼지고기를 즐겨 먹는다. 건조지대가 아닌 이곳 초원지대에서 돼지고기를 먹지 않는 것은 오히려 심각한 자원 낭비일 뿐만 아니라 에너지 효율을 저하시키는 것이다. 왜냐하면 대대로 유목식 생활을 하면서 가축으로부터 식량 대부분을 얻었던 중앙아시아 초원 사람들에게 돼지는 또한 식량 자원의 하나로 버릴 수 없는 것이기 때문이다. 중앙아시아의 이슬람 국가들의 민족의 문화나 자연 조건에 따라서 금기가 달라지는 것이 이슬람 정체성을 약화시키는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이슬람교를 융통성 있는 종교라고 하는 것은 이 때문이다. 이슬람교가 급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는 이슬람교는 무하마드 사후 그의 후계자인 칼리프 시대를 거쳐서 통치자죠. 사 대 칼리프 있었죠. 나중에 이제 알리가 결국 했는데 이제 알리가 그 암살당해가지고 결국 걔네들이 시아파됐죠. 알리가 마호메트의 사위였죠. 딸과 결혼한. 대대적인 정복 활동에 나섰다. 칠, 팔 세기 동쪽으로 사산조 페르시아를 무너뜨리고 이후 중앙아시아에 진출해서 당나라 벌린 탈라스 전투에서 승리함으로써 고선지 전투 우리 고주 아니 고구려 유민이 패했죠. 그래서 종이가 전해지지 않습니까? 중국 서부 신장까지 세력을 펼쳤다. 서쪽으로 이집트를 정복한 이후 아프리카 중 북부 해안을 거쳐서 지브롤터 해협을 건너서 이베리아 반도 서고트 왕국을 정복했다. 이로써 출현한 지 백 년도 안 돼서 거대한 이슬람이 제국이 되어 있었다. 어떤 사람들은 한 손에 칼, 한 손에 코란이란 말을 언급하면서 이슬람교가 전쟁과 폭력을 일삼는 종교인 양 비난하고 한다. 십구 세기 영국의 역사학자 토마스 칼라일은 이슬람 세력이 무력을 앞세워서 개종을 강요하거나 개종하지 않으면 무자비하게 탄압했기 때문에 급성장을 할 수 있다고 말하기도 한다. 그러나 이슬람교 신앙은 칼로 강조한 적이 없으며 무력으로서 이슬람교를 전파한 것을 명시한 내용은 코란 어디에도 찾을 수가 없다. 오히려 코란은 종교에는 어떠한 강요도 없을 수 없다면서 신앙의 자유를 강조한다. 이슬람교도에게 이슬람교를 수호하고 확대시키기 위한 지하드, 즉 성전의 의무가 주어진다. 이슬람교가 정복전쟁을 벌인 것은 이 의무를 다하기 위해서 했다. 당시 서방의 동로마 제국이나 동방의 페르시아 제국의 지배 아래서 착취와 억압에 시달리던 많은 사람들은 이슬람의 진출을 반겼다. 납세의 의무만 지면 피정복민의 신앙을 자유를 보장해 주었을 뿐만 아니라 그들의 고유한 문화와 풍습 및 전통을 그대로 인정했기 때문에 이슬람교가 짧은 시간에 피정복민의 커다란 저항과 반발 없이 교세를 확장할 수 있었던 것은 칼이 아니라 이슬람교가 지닌 종교 문화적인 포용력 때문이다. 한 손에 칼, 한 손에 코란이란 말은 이슬람 세력의 확장에 위기감을 느낀 서구 그리스도교 세력이 이슬람교에 대한 혐오감과 반감을 갖기 위해서 만들어낸 허상일 뿐이다. 초승달은 이슬람 국가의 국기와 어떤 관련이 있는 것일까? 이슬람교는 그리스도교, 불교와 함께 세계 삼 대 종교 하나로 중동 지역, 북부 아프리카, 동남아시아 국가들 가운데 대부분이 이슬람 국가이다. 이들 국가의 국기에는 공통적으로 초승달과 별이 그려져 있어 초승달은 이슬람교 상징이라고 할 수 있다. 하지만 이슬람교와 초승달이 어떤 관계에 있는지에 대해서 이슬람 학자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분분하다. 어떤 학자들은 오스만 제국의 시조인 오스만 일세가 자신의 가슴에서 초승달과 별이 커다랗게 솟아오르는 꿈을 꾸고 이를 콘스탄티노플의 정복을 암시하는 것으로 해석한 데서 기인한다고 말한다. 또 다른 학자들은 오스만 제국의 무라드 일세가 코소보 전투에서 초승달과 별이 뜬 밤에 피를 물든 전장을 보고 초승달과 별을 국기에 그려놨다는 데에서 기인한다고 한다. 하지만 이 이야기들은 역사적 근거가 미약하다. 그렇지만 비잔티움과 관련된 이야기는 그렇다. 비잔티움은 달의 여신 아르테미스를 도시의 수호신으로 삼았기 때문에 초승달이 도시의 상징이 됐다. 로마 황제 콘스탄티누스 일 세는 수도를 로마에서 비잔티움으로 옮겨서 도시 이름 또한 콘스탄티노플로 바꿨다. 새 도읍지는 성모 마리아에게 헌납했는데 이때 예수 탄생을 의미하는 베들레헴 별과 아르테미스의 초승달을 합쳐서 초승달과 별의 문장이 만들었다. 금성이죠. 루시퍼 이 별은 네, 그 서로마 제국을 무너뜨린 오스, 그리고 음양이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 루시퍼 하면서 태양이니까 예. 태양과 달, 해와 달. 동로마 제국을 무너뜨린 오스만 제국이 비잔티움의 문장을 이어받아서 오스만 제국의 국장으로 사용돼서 기인한다는 것이다. 그러나 이 이야기들에서는 이슬람과 초승달 별은 직접적인 연관성이 없다. 그렇죠. 김정인 박사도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이슬람 상징이 아니다. 육백십 년 무함마드가 알라로부터 최초의 계시를 받을 때 초승달과 샛별이 어울러 떠 있었기 때문이란 말이 일반적으로 전해질 뿐이다. 이슬람에서 초승달은 중요한 상징으로 코란에서는 초승달을 언급하는 부분이 등장한다. 그들이 그때 무함마드에게 초승달에 대해서 물으면 그것은 인류와 성지순례를 위해서 고정된 시간을 알려주는 표시라고 말할지어다. 라마단은 이슬람력 아홉 번째 달 내내 동틀 무렵부터 땅거미가 될 때까지 음식, 술, 성교를 금하는 속죄 기간을 말하는데 라마단이 초승달이 뜨는 기간이 시작해서 다시 초승달이 뜨는 기간이 끝나는 것도 이와 무관하지 않다. 이렇게 초승달은 이슬람 세계에서 깜깜한 그물을 지나서 새벽이 밝아오는 모습이 형상화된 것으로 알라의 진리가 시작된다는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다. 이슬람의 많은 학자들이 초승달이 지니는 종교적 의미 외에 문명사적인 의미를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말한다. 이슬람교 성지인 메카와 메디나는 메소포타미아 문명 발생지와 그리 멀지 않는 곳이며 일찍이 비옥한 초승달 지대로 불리는 등 초승달과 관련이 깊다. 태양을 숭배한 이집트가 태양력을 사용한 데 반해서 달을 숭배한 메소포타미아는 태음력을 사용했다. 이슬람교가 창시되기 이전부터 수메르, 우르, 바빌론 등지에서는 달의 신을 주신으로 숭배하면서 달을 중심으로 생활해왔다. 초승달은 이후 사산조 페르시아의 표식이 되기도 했다. 그래서 이슬람교를 창시했을 당시 무함마드는 달을 상징적으로 사용하는 풍습을 그대로 받아들였을 것이다. 여신 숭배자들이죠, 얘네들은. 십오 세기 오스만 제국이 초승달과 별을 국장으로 채택한 이후 결국 성모 마리아도 똑같죠. 여신 숭배. <clears throat> 이슬람의 이 도안이 퍼져난 것으로 알려져 있다. 그런데 이슬람권 국가들의 국기에 그려진 달 모양은 투르크메니스탄을 제외하면 거의 모두 초승 그믐달 모양이다. 사실 영어의 crescent는 초승달뿐만 아니라 그믐달을 포함하여 조각달 모양인 것을 두루 일컫는 말이다. 초기에는 오른쪽이 볼록한 초승달과 별을 함께 깃발 모양을 사용했다. 그러나 그 모양 시각적으로 불안정하고 어색해 보여서 왼쪽이 볼록한 그믐달로 바꿔서 사용한 것으로 생각된다. <clears throat> 천팔백오십팔 년 스위스의 사업가 앙리 뒤낭은 이탈리아 솔페리노에서 전쟁의 참화를 목격하고 인도주의 정신을 실현할 국제단체의 설립을 제창했다. 그 결과 천팔백육십삼 년 스위스의 제네바에서 국제간 협약에서 국제적십자사가 창립됐고 뒤낭은 스위스 국기를 본따서 국제적십자사 마크를 만들었다. 스위스 국기에 붉은 바탕에 흰색 십자가 그렸지만 반대죠. 국제적십자사 마크에는 흰색 바탕에 붉은색 십자가가 그려져 있다. 음. 정, 십자가 모양 적십자 마크는 이슬람권 국가들에게 거부감을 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적십자는 인도주의 정신과 뜻을 같이하는 이슬람권 국가들은 이슬람 상징하는 초승달 모양의 적신월을 마크로 사용하고 있다. 또한 유대교를 신봉하는 이스라엘에서는 자신들의 고유한 표식인 다이아몬드 모양을 국제적십자사 마크로 사용할 것을 주장한다. 다이아몬드 모양은 다윗 왕의 별을 뜻하면서 적수정이라고 한다. 적신월은 천구백이십구 년 제네바 협약에서, 적수정은 이천칠 년 국제적십자사 마크로 받아들여졌다. 재밌네요. 증류주가 처음 생겨난 곳은 어디인가? 이천사 년 독일 월드컵에 출전한 사우디아라비아 선수들은 최우수 선수에 선정되더라도 수상을 거부하겠다고 밝힌 바가 있다. 이 상의 후원사가 맥주 제조사인 버드와이저였기 때문이다. 이처럼 이슬람권에서는 술을 유난스러울 정도로 금기시해서 엄격히 법으로 금한다. 그래서 술과 아랍 세계는 아무런 관련이 없는 것처럼 보인다. 그러나 증류주, 과일이나 곡물즙을 발효시킨 발효, 발효주를 증류해서 얻은 술이 처음 만들어진 것은 메소포타미아 지방이다. 증류주는 이슬람교가 창시된 칠 세기경보다 훨씬 앞선 기원전 구 세기경에 만들었다. 아랍에서는 주요 농작물인 대체의 아자 열매를 자연 발효시켜서 이를 증류해서 만든 술을 아라그, 아랍어의 아라그, 몽골어의 아라키, 만주의 알키, 한국의 아락주라는 말의 어원은 알코올이랑 비슷하네요. 고대 페르시아의 젖을 뜻하는 락이다. 락토산 뭐 이런 것들 락이죠. 예. 이 말이 갤럭시 자체도 이거고요. 라틴어에서 유산을 뜻하는 락토로 차용되었다고 한다. 또한 아랍에서는 일찍이 연금술이 발달해서 연금술사들은 알코올을 증류해서 향료나 화장품을 제조 사용했다. 오늘날 주정, 스피릿을 알코올이라고 하는데 그 원 아랍어인 알쿨에서 유래한 것이다. 아락은 아랍 상인에서 유럽, 인도, 동남아시아, 중국 등으로 전해졌다. 당나라 때는 비단길을 통해서 들어온 페르시아 술이 인기를 끌었다고 한다. 몽골은 서방 세력을 정복하면서 아랍 세계로부터 아락의 전, 제조법을 전수받았으며 천이백칠십칠 년 원나라의 쿠빌라이가 미얀마 원정길을 오르면서 그 제조법이 동남아시아에 전해졌다. 고려시대 우리나라 침공한 몽골은 일본 정벌하기 위해서 개성, 안동, 제주의 병참기지를 세웠다. 그 몽골로부터 제조법이 전류됐는데 안동소주가 바로 그 제조법으로 만들어진 것이다. 우리나라에서는 아락에서 유래한 아락주라는 명칭이 아직 남아있어서 개성에서는 소주를 지금도 아락주라고 한다. 연금술이 유럽보다 이슬람 세계에서 더 발달한 이유. 연금술은 철이나 구리와 값싼 금속을 금과 은 같은 귀금속으로 바꾸는 기술을 말한다. 연금술의 시작은 철기 문명이 시작된 기원전 천년경부터며 이후 문명 발생지를 중심으로 금속 제조 기술이 빠르게 발달했다. 기원전 삼 세기 이래 알렉산드로스 대왕에서 그리스, 이집트와 그리스 문화가 통합되면서 연금술이 뿌리를 내렸다. 그러나 중세 유럽은 이스, 그리스도교가 지배한 사회였기 때문에 과학기술은 암흑 상태에 있었고 연금술 또한 설 자리를 잃었다. 반면 이슬람 세계에서는 그리스의 자연과학에 대한 연구가 활발하게 이루어졌고 있었기 때문에 연금술 또한 발달했다. 이슬람 세계에서 발달한 연금술은 나중에 유럽으로 전해지면서 빛을 발해서 근대 화학 발전의 토대가 되었다.